영화 Pieta의 주연 배우 조민수, 이정진이 제69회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최우수 작품상을 거머쥐며 금의환향했습니다. 11일 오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한 두 사람. 블랙 앤 화이트 컨셉의 커플룩에 선글라스를 매치해 시선을 모았는데요. 수많은 취재진과 50여 명의 팬들이 몰려들며 두 주연 배우의 귀국을 환영했습니다.
끝낸 올림픽 국가대표 선수도 이런 기분이었을까라고 제가 한번 생각해봤어요. 거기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다른 많은 나라의 영화를 제치고 황금사자상 받았을 때 저는 너무 많이 울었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좀 봐주세요. 봐줘야지 저희를 욕을 하든지 이게 왜 황금사자상인지 알 수 있으니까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.
한국 영화가 세계 3대 영화제에서 최고상인 황금사자상을 수상한 것은 이번이 처음 있는 일인데요. 뜻밖의 영예와 감동을 얻은 이정진은 벅찬 소감을 전했습니다.
해외에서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았고 또 이제 고국에 돌아와서 너무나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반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 또 앞으로 또 무대 인사 열심히 다녀야 될 것 같고요.
한편 김기덕 감독은 예상과 다르게 하루 전날 극비리에 귀국해 관심을 끌었는데요. 베니스가 인정한 영화 Pieta. 주연 배우들의 바람대로 국내에서도 많은 사랑 받길 응원하겠습니다.
미안해.